페이북 머니 꿀팁을 알려드리면 온라인뿐만 아니라 편의점, 슈퍼마트, 카페 등 오프라인에서도 큐알 결제가 가능하고요. 결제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가 즉시 적립됩니다.
와, 오프라인 결제도 되는데 적립도 된다고요? 너무 좋은데요?
또 쿠팡, 배달의 민족, 요기요에서 결제하시면 영 점 오 퍼센트가 추가적으로 적립됩니다. 혹시 삼성페이 쓰세요?
저희 아빠가 쓰세요.
어, 삼성페이 사용하시면 페이북머니를 등록해서 쉽게 결제할 수 있어요.
어, 저희 아빠도 한번 써보라고 해봐야겠는데요?
모두 페이북 머니로 부자 되세요.
모두 페이북머니로 부자 되세요!
꼭이요!
꼭이요!